학개서 이 장 삼 절에서 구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 남은 사람들 가운데 그 옛날 찬란하던 그 성전을 본 사람이 있느냐? 이제 이 성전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는 하찮게 보일 것이다. 그러나 스룹바벨아, 이제 힘을 내어라. 나 주의 말이다. 여호사닥의 아들 여호수아 대제사장아, 힘을 내어라. 이 땅의 모든 백성아, 힘을 내어라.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니 너희는 일을 계속하여라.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너희가 이집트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와 맺은 바로 그 언약이 아직도 변함이 없고 나의 영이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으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머지않아서 내가 다시 하늘과 땅, 바다와 못을 뒤흔들어 놓겠다. 또 내가 모든 민족을 뒤흔들어 놓겠다. 그때 모든 민족의 보화가 이리로 모일 것이다. 내가 이 성전을 보물로 가득 채우겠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은도 나의 것이요 금도 나의 것이다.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그 옛날 찬란한 그 성전보다는 지금 짓는 이 성전이 더욱 찬란하게 될 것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내가 바로 이곳에 평화가 깃들게 하겠다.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지난번 학개서 일 장 설교할 때 역사적인 배경은 제가 개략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바빌로니아에서 예루살렘으로 유다 땅으로 돌아온 이 이스라엘 유다 사람들이 성전을 짓는 일이 쉽지가 않았죠. 반대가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센 반대들 때문에 십칠 년 동안 성전 재건이 중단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바로 성전 재건이 멈춰졌을 그때 하나님께서 학개 예언자와 또 스가랴 예언자를 보내셔서 그들을 책망도 하시고 또 그들에게 약속도 해주시면서 성전을 다시 짓도록 그들을 독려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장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런 약속을 해주셨죠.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니 너희는 일을 계속하여라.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여기서 말하는 일은 성전 짓는 일입니다. 이제 멈추지 말고 성전 짓는 일을 계속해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 그러니까 대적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성전을 지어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질문할 수 있는 것이, 왜 하나님은 굳이 이 성전을 다시 지으라 하시는가?
왜 예루살렘을 회복하고 왜 다시 성전을 굳이 다시 짓게 하시는가? 그들의 그 악함을 뻔히 아시는데 성전을 짓는다고 해도 이들이 다시 또 하나님을 떠나서 망하는 길로 가게 될 것을 뻔히 아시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왜 굳이 이들에게 다시 성전을 짓게 하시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이 하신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칠 절에서 팔 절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가 언약의 책을 들고 백성에게 낭독하니 그들은 주님께서 명하신 모든 말씀을 받들어 지키겠다고 말하였다. 모세는 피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뿌리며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것은 주님께서 이 모든 말씀을 따라 당신들에게 세우신 언약의 피입니다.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먼저 하나님을 찾아와서 하나님의 조건을 충족시켜 드리고 언약을 맺읍시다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전혀 자격이 없는 아무것도 갖춰지지 않았던 상태에서 하나님이 그들을 택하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삼아주시는 이 언약을 체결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언약이 있습니다. 그런데 신명기 이십구 장 십오 절에 보면 이 언약은 그 당시의 사람들만이 아니라 그의 후손들에게도 동일한 언약이다라는 말씀을 하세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언약은 오늘 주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와 함께 서 있는 사람들만이 아니라 오늘 여기 우리와 함께 있지 않은 자손과도 함께 세우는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이집트에서 나왔던 그 출애굽 일 세대 그 사람들과 언약을 맺을 때 그 출애굽 일 세대 결국은 광야 사십 년 기간 동안 다 죽어버리는 그들과만 맺은 언약이 아니라 그들의 자손들, 후손들과도 함께 맺은 언약이다라는 것을 명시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바빌로니아의 이스라엘 사람들, 유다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갈 때에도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갖고 있었던 언약의 백성이었던 것이고, 지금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려다 멈추어 있는 이 시점에서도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언약의 백성이라는 것이죠. 왜 굳이 성전을 다시 짓게 하고 이들에게 나라를 다시 되찾게 해주시려고 하시냐면 하나님이 그들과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다시 그 땅으로 돌아오게도 되고 성전도 다시 짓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을 지어놓으면 뭔가 큰 이익이 있을 것 같아서 사람의 생각으로 짓겠다는 것이 아니라 그 예루살렘과 그 성전에는 출애굽 때부터 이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신 그 약속을 지금 하나님이 지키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전을 다시 지으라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장 오 절에서, 학개서 이 장 오 절에서 그 사실을 이렇게 밝히세요. 너희가 이집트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와 맺은 바로 그 언약이 아직도 변함이 없고 나의 영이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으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죠. 지금 하나님의 언약은 지금 바빌로니아에서 돌아온 요 사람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이들의 조상 이집트에서 나오던 그때부터 지금 현재까지 변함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성전을 하나님이 지으라라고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성전 재건의 성격은 하나님의 언약이 있는 성, 성격을 갖고 있죠. 하나님의 언약이. 사람의 어떤 이익이나 어떤 계획 이런 것 때문에 성전이 재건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때문에 성전이 지금 재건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반드시 다시 세워지겠죠. 어떤 방해가 있어도 이 성전은 반드시 다시 지어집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첫 번째 성전을 경험했던 사람들이 아직 살아있어요. 바빌로니아 땅에 포로로 끌려갈 때 거기서 칠십 년을 지내고 다시 돌아왔잖아요. 그러니까 바빌로니아 땅에 포로로 끌려갈 때 아직 무너지지 않는, 무너지지 않았던 솔로몬이 지었던 그 첫 번째 성전을 보았던 사람들이 아직 살아있단 말이죠. 나이가 많이 들었겠지만 이 사람들의 눈에는 이 두 번째 짓고 있는 스룹바벨이 지도하면서 짓고 있는 이 두 번째 성전의 규모가 너무 초라했던 것이죠. 비교해보면 그 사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 장 삼 절을 보면 너희 남은 사람들 가운데 그 옛날 찬란하던 그 성전을 본 사람이 있느냐? 이제 이 성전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는 하찮게 보일 것이다. 그러니까 규모를 놓고 보면 솔로몬이 지었던 그 성전, 첫 번째 성전에 비해서 지금 두 번째 짓고 있는 이 성전의 규모가 너무 왜소했다는, 초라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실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에스라의 기록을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에스라기 삼 장 십이 절을 보면 그러나 첫 성전을 본 나이 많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가문의 우두머리들은 성전 기초가 놓인 것을 보고 크게 통곡하였다라고 하고 있어요. 이 통곡은 감격해서 우는 그 울음을 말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 성전을 봤던 이 어르신들이 지금 두 번째 성전을 지으려고 기초를 놓았는데 그 놓은 기초 자체가 너무 초라했다는 것이죠. 규모가 너무 왜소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분들이 그것을 보고 통곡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두 가지 내용을 보면 이 두 번째 짓는 성전의 규모가 첫 번째 성전에 비해서 많이 부족했다, 부족했다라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너희들이 보기에 얼마나 초라해 보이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갑자기 약속을 하세요. 그 두 번째 짓는 성전에다 대고 이런 약속들을 하십니다. 오 절부터 육 절을 보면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머지않아서 내가 다시 하늘과 땅, 바다와 뭍을 뒤흔들어 놓겠다. 또 내가 모든 민족을 뒤흔들어 놓겠다. 그때 모든 민족의 보화가 이리로 모일 것이다. 내가 이 성전을 보물로 가득 채우겠다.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주가 말한다. 하고 말씀하세요. 지금 이 초라하게 짓고 있는 이 두 번째 성전이 찬란하게 될 거라는 거죠. 모든 민족의 보화가 이 성전에 다 모여들겠다라는 말씀을 하세요. 모든 민족의 보화가 모여든다는 얘기는 가서 강제로 뺏어온다는 것이 아니라 모든 민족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며 감사의 예물로 바친 그 귀한 것들이 성전에 가득 차게 된다라는 말씀이죠. 그 중에서 가장 귀한 보물은 그 예배하는 사람들 그 자신이죠. 그것이 가장 귀한 보물. 하나님의 성전에 예배하는 사람들이 모든 민족으로부터 와서 가득 찰 것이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들을, 보물들을 감사함으로 이렇게 바치게 될 때가 온다라는 것이죠. 또 한 가지를 약속하세요. 이 장 구 절에 보면 그 옛날 찬란한 그 성전보다는 지금 짓는 이 성전이 더욱 찬란하게 될 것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내가 바로 이곳에 평화가 깃들게 하겠다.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하고 말씀하세요. 평화가 깃들게 한다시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입니다. 사람이 깨뜨릴 수 없는, 변하지 않는 완전한 형태의 평화를 말하죠. 그 성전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가 깃들어서 머물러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성전 안에 들어오는 사람은 그 평화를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평화가 성전 안에 있으니까 성전 바깥에서는 누릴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가 성전 안에 들어오는 사람들에게는 누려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 두 가지를 약속하셨어요. 세빈아, 첫 번째 약속하신 건 뭐라고 그랬지? 하나님이 성전을 두고 하신 약속 첫 번째, 성전 안에 뭐가 가득 차 있다 그랬어? 뭐가? 아무나 너는 수혁이 말해도 돼. 어, 그래. 보물이 맞았어. 두 번째는 성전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뭐가 깃들어온다 그랬어? 바깥에서는 누릴 수 없는 평화. 어, 민혁이가 잘 말했어. 우리 아이들이 다 알고 있는 거 보면 어른들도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가지 약속을 하신 거예요. 지금 두 번째로 짓고 있는 이 성전에 그때가 되면, 이 그때는 하나님이 뒤흔드시는 때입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 다 뒤흔들어 버리시는 그때가 되면 이 두 가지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모든 민족이 와서 이 성전으로 와서 그들이 성전을 가득 채우며 감사의 예물을 귀한 것들로 바치는 날, 그때. 또 한 가지는 바로 그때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가 성전에 가득 채워져서 성전 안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그 평화를 누릴 수 있게 되는 바로 그때에 대해서 하나님이 약속을 해주셨어요. 에스겔 예언자가 삼십칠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에스겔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그들과 평화의 언약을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다. 내가 그들을 튼튼히 세우며 번성하게 하며 내 성소를 그들 한가운데 세워서 영원히 이어지게 하겠다 라고 말씀하세요. 이, 이 평화는 그러니까 영원한 평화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죠. 잠깐 주어진 평화가 아니고 또는 파괴되거나 변질되는 평화가 아니라 완전한 형태로서 영원히 누려지는 평화가 이 언약으로 주어져 있어요. 이 성소 안에, 성전에. 그럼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이 두 가지 약속이, 이 영원한 평화의 언약과 모든 민족이 주님 앞에 예배하며 귀한 예물을 바치는 그때가 언제인가? 그때를 뭐 어떤 때라고 말씀하셨어요? 학개서에서는 뒤흔드시는 날. 뒤흔드시는 날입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뒤흔드시는 날이에요. 그날이 언제인지만 우리가 생각하면 되겠죠? 근데 학개서에서는 그날에 대한 설명이 없어요. 그날에 대해서는.
그런데 신약 성경에 가면 이 학개서 이 장 육 절의 말씀, 뒤 흔들어 놓겠다 하시는 뒤 흔드시는 그 날에 대해서 해석을 해줬어요. 신약 성경이. 감사하게도. 그러니까 여러 말 안 해도 되겠죠. 히브리서에 그 해석이 있는데 이 히브리서를 기록하신 분이 이 학개서 이 장 육 절을 인용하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이 장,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보면 그때에는 그의 음성이 땅을 뒤흔들었지만 이번에는 그가 약속하시기를 내가 한 번 더 땅뿐만 아니라 하늘까지도 흔들겠다 하셨습니다. 이 한 번 더라는 말은 흔들리는 것들, 곧 피조물들을 없애버리시는 것을 뜻합니다. 여기서 이번에는 그가 약속하시기를 하고 인용한 성경 구절이 학개서 이 장 육 절인데 왜 학개서 이 장 육 절과 말씀이 조금 차이가 나냐면 지금 히브리서를 기록하시는 분은 제가 전에 말씀드렸듯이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기록이 되어 있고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리스 말로. 그래서 지금 로마 시대이기 때문에 로마 시대 때는 그리스 말을 많이 쓴다고요. 그래서 이 히브리어로 된 성경을 잘 몰라요. 읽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히브리어 성경을 그리스 말로 번역을 했어요. 그것을 칠십인경이라고 하죠. 그 칠십인경을 인용하시는 거죠. 이분들은 지금 헬라어로 번역된 그 성경만 보고 쓰고 있기 때문에 내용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문구의 차이예요. 히브리적인 표현과 그리스적인 표현의 차이이고 이 번역하는 과정에서 쉬운 말로 번역할 때도 있고 사람들이 그 시대에 맞는 단어로 바꿔서 쓰기도 하기 때문에 칠십인경이 구약성경 칠십인경을 보면 히브리어로 된 칠십인경과 이 헬라어로 된 칠십인경은 좀 달라요. 그러니까 히브리어로 된 구약성경과 헬라어로 된, 헬라어가 칠십인경이죠. 헬라어로 된 칠십인경의 내용이 좀 차이가 있어요. 좀 히브리서를 쓰신 분은 이 칠십인경을 인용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용은 같아요. 여기서 강조하는 것은 이 한 번 더라는 말은 흔들리는 것들, 곧 피조물을, 피조물들을 없애버리시는 것을 뜻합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뒤흔드신다라는 게 무엇을 뜻하냐면 모든 피조물들을 다 없애신다라는 말이다라는 거죠. 학개서 내용만 보면 그 의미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밑에 있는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다 뒤흔들어 놓겠다라고 하셨는데 그게 무슨 의미인지는 학개서를 보면 잘 모르지만 이 히브리서 기록자가 해석하는 내용을 보면 그 모든 것을 뒤흔들어 놓으신다라는 그 하나님의 행위가 뜻하는 것은 그 모든 피조물들을 없애버리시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 있는 모든 온 우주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없애시는 날은 언제겠어요? 역사의 마지막 날이죠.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이에요. 그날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이유를 말씀하세요. 그럼 하나님이 왜 이 모든 것을 뒤흔드셔서 없애시려고 하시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이십칠 절, 아니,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그렇게 하는 것은 흔들리지 않는 것들이 남아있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흔들리지 않는 것만 남기고 흔들리, 흔들림이 되는 모든 것들은 다 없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둘로 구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 뒤흔드셔서 없애버리시는 것들이 있고, 그 하나님이 뒤흔드시고 없애시는 와중에도 흔들림 없이 굳건하게 남아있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만 남겨놓으시겠다는 겁니다. 이것만. 이때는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 우리 인간들뿐만 아니라 하늘도 땅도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도 다 사라지게 되죠. 이 학개서의 말대로, 히브리서의 말대로 다 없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것들, 영원한 것들만 남죠. 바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만 남는 거죠. 그때를 말씀하시는 거죠. 바로 그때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때에 이 학개서의 예언이 성취가 됐다는 것입니다. 모든 민족 가운데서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모여서 성전의 실체이신 그리고 하늘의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감사하며 그들 자신이 가장 귀한 보물이 되어서 하나님의 성전을 채울 것이고, 또 그 하나님의 성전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평화가 누려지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지금 이 두 번째 재건되는 성전을 보면서 하나님이 하신 약속은 이 두 번째 성전의 초라함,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파괴되고 없어질 그 성전 자체에 두는 것이 아니라 참 성전, 하늘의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두고 하신 언약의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서 성도인 우리들을 향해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것으로부터 우리는 구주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현재 이 땅에 머물러 있지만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는 것이죠.
비록 우리가 완전한 영원한 하늘의 성전에는 아직 못 들어가 있지만 지금 현재 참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이 참 성전이신 하늘 성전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신 약속을 누리고 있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고 감사의 예물을 기쁨으로 드리고 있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를 누리고 있는 것이죠. 물론 완전하지 못합니다. 아직 주님께서 온 우주를 뒤흔드시는 그때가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 뒤흔드시는 주님이 마지막 재림하시는 그날이 오면 우리는 하늘 성전 하늘에 올라가서 거기서 이 약속하신 이 모든 것들을 영원히 누리게 될 것이에요. 그러나 그 전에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라는 성전 안에 들어온 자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일부분씩 누리고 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통 가운데서도 또 시련 가운데서도 여러 아픔 가운데서도 평화를 누리게 해주십니다. 우리가 힘든 와중에도 어떠한 방해와 박해가 있더라도 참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모여 감사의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기록자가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으니 감사를 드립시다. 그리하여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그를 섬깁시다. 라고 말하죠. 우리 자신의 정체를 다시 한번 정해준 겁니다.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어요. 이미. 현재적으로도 이미 받았습니다. 시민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 그 나라의 백성이라는 이미 시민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현재적으로도 우리는 이미 받았어요. 그러나 최종적으로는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에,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뒤흔들어 없애시는 그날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하늘 성전, 그 평화의 나라에서 이 모든 약속을 다 완전하게 누리게 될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전에, 그 나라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우리가 이미 그것을 받게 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자는 것이고요. 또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경건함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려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섬기며 살자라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이 온 세상을 뒤흔드시는 날에도 전혀 흔들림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나라인 하나님의 평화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히브리서 기록자가 권면하는 것처럼 현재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백성으로 삼아주신 하나님께 늘 감사하면서 살아야 될 것이고 또 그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경건하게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야 될 것입니다. 이것이 학개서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정해주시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으시고 늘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감사하면서 경건하게 힘쓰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어찌할까라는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주를 섬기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